임영웅의 첫 영화가 개봉하자 한 시간 만에 삼십만 석이 매진되어 매출 삼백억 원을 기록했다는 놀라운 사실은 이 영화가 롯데시네마에서 시작하여 지역의 모든 영화관에서 상영되었음을 의미한다. 젊은이부터 노인까지 수백만 명의 관객들이 임영웅의 영화를 보러 영화관에 몰려들어 이러한 기록적인 관객 수를 이끌어냈다는 사실은 그의 인기를 입증하는 것이다. 무대 위에 선 임영웅의 표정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의 첫 영화가 이처럼 큰 흥행을 거둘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 당연히 이런 영화가 대중의 기대와 호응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예상은 있었다. 그러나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은 정말로 예상치 못한 일이었다. 또한 원래 가수로 활동하던 임영웅이 배우로 전향한 이유는 더욱 놀라운 사실이다. 어렸을 때부터 노래에 소질이 있던 임영웅은 그의 노래를 듣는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가요 활동에 성공하며 노래의 힘을 보여주었고, 당시 십삼 세에 불과했던 그는 불과 이 년 후에는 배우라는 또 다른 예능 분야에 도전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어릴 적 꿈은 노래를 사랑하는 것이었다. 그의 가족들은 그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를 가수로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했다. 그러나 임영웅은 다른 꿈을 키웠다. 그는 항상 배우가 되는 것을 꿈꿨다. 임영웅은 그의 할아버지의 뜻에 따라 배우가 되기로 결심했다고 오 년 만에 이야기를 공개했다. 그의 재능을 인정받아 배우 박원숙이 직접 그의 집에 찾아가 그를 배우로 만들기 위해 참여하게 만들었다. 박원숙은 우리 배우 임영웅 씨는 영화에 대한 열정이 컸어요. 하지만 어떤 배우에게는 영화의 길은 결코 쉽지 않고 임영웅도 예외는 아니다. 라며 그의 노력을 칭찬했다. 특히 임영웅은 가수로 출발해 배우가 되기까지 많은 노력이 필요했다. 한국 배우들이 연기 초기에 주로 드라마를 통해서 이름을 알렸다면 임영웅은 전혀 다른 길, 더 어려운 길을 갔다. 배우 박원숙은 항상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은 아니다. 가끔 배우들이 장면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거나 카메라의 움직임을 따라갈 시간이 부족해서 피곤하고 우울할 때가 있다 고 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배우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완벽하게 소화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대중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고 그는 결국 영화의 세계에 이름을 남겼다. 이러한 성취는 그가 가수에서 배우로 전향한 데 대한 그의 결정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것이다.